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투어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. 일상이 일상같이 않지만 하루하루에 해가 떨어지듯이 우리에게도 아주 많은 큰 변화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이 시기를 잘 벗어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저 역시도 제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오늘 저의 그런 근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마음먹었던 것은 아니지만 인생은 원래 계획대로 잘 되지 않잖아요. 지금 저에게는 강제적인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생업에 위협을 받고 있는데 저 역시도 하던 일을 멈추게 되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오롯이 아이와의 시간에 많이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요. 그 덕분에 사이가 아주 많이 친해지게 됐답니다. 그리고 저의 건강을 위해서 산을 다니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다이어트도 하고 있습니다. 규칙적인 생활을 못했던 그 시간을 벗어나서 지금은 저만을 위해서, 가족을 위해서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어서 사실 이 시기가 저에게 꼭 필요한 순간이 아니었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많은 분들이 답답하고 현실적으로 얼른 이 사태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많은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. 예전에 다녔던 것처럼 여행도 다니고 저 역시도 본업에 다시 되돌아가고 싶지만 언제 그럴 수 있을지 모르는 그런 막막함을 계속 기다릴 수만은 없어서 시작하게 된 공부와 여러 가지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한 발짝 물러서서 삶을 들여다보면은 아주 평범하였던 것들이 특별해지는 순간이 있다고들 하잖아요. 지금 저에겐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. 흔하게 다니고 보던 이 아름다운 풍경들도 지금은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을 볼 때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. 하루빨리 상황이 종료돼서 모든 사람들이 다시 일상을 빨리 되찾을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다가오기를 손꼽아 기다려봅니다. 우리였기에 할 수 있었던 이 빠른 성장과 그리고 이번 바이러스 사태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나라들 역시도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들 역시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아름다운 하늘과 이렇게 봄이 왔는데도 우리는 꽃구경을 하러 가지 못하는 이런 슬픈 현실 속에서 조금만 더 견디면 진정한 저희의 봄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건강하게 제 생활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시간을 내서 다음 영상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